오늘의 선물! 안녕하세요 친구들, 저는 장떡대입니다. 오늘 영상의 좋아요가 1000개가 넘으면 카카오포츠 등록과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스타크로스를 총 10분께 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Yeah! Woohoo!
자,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보여줄 장난감은 지켜내야 해 용감한 우리의 스타크로스. 뭐 대충 감을 잡으셨을 겁니다. 이벤트에 있는 장난감을 보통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죠. 오늘은 바로 스타크로스. 오! 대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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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소개할 스타크로스는 빠밤! 소닉과 록시입니다. 진짜 멋있죠? 네, 소닉은 와, 네, 독수리 형태의 로봇입니다. 와, 굉장히 귀엽고 멋있습니다. 크로우 때랑 약간 비슷한 느낌이에요. 그죠? 와, 진짜 멋있네요. 와, 이거 진짜 너무 귀엽습니다. 록시 개구리 형태의 로봇. 와, 진짜 이거 변신되는 거 빨리 또 살펴보고 싶네요. 자, 오늘 이 두 제품을 바로 오픈을 해서 살펴보고 뒤에 또 재밌는 영상이 이어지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닉부터 갑니다. 툭 신고 흡 본체 설명서. 후 본체 설명서. 와, 로봇 너무 멋있습니다. 일단은 요거 소닉 같은 경우에는 변신도 크로우와 비슷해 보이는데요. 이따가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록시 같은 경우에는 기존 제품들과 조금 차별화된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변신 빨리 가보고 싶. 아, 진짜 멋있죠? 그러면은 소닉과 록시 베이비 모드 바로 진행 가보도록 하죠. 자, 소닉 모드 지금부터 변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이비 모드로. 자, 일단 다리를 떼주죠. 떼주고요. 팔도 떼줍니다. 팔도 떼주고, 팔도 떼주고요. 그 다음에 뒤에서 머리 부분도 떼줍니다. 다 떼주죠. 이렇게 만든 상태에서 그러면은 자, 팔이 다리가 됩니다. 여기를 요렇게 요렇게 해서 다리 부분에다가 짜잔! 소닉 베이비 모드입니다. 우와, 완전 귀엽죠? 야, 날개도 굉장히 자유롭게 움직이고요. 와, 귀엽습니다. 다음은 개구리 록시 관절 한번 살펴보고 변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로스 관절은 진짜 거의 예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의 뭐 안 돌아가는 부분이 없습니다. 허벅지, 무릎, 그냥 어깨 탈골 안 되고요. 그냥 어깨 자유롭게 잘 돌아갑니다. 자, 그 다음에 팔목도 굉장히 자유롭고 얼굴 안 움직이네요. 얼굴 안 움직입니다. 자, 일단 록시 변신이 지금 제가 해봤던 스타크로스 중에서 제일 재밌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다리를 뽑으면 오, 요렇게 귀요미 다리가 나타납니다. 나오면 돌려주고요. 오, <laughs> 뒤에를 쪼개서 얼굴을 뒤로 넘겨줍니다. 이야, 뭔가 벌써 개구리가 나온 것 같죠? 자, 그 다음에 이 다리 부분을 이렇게 접어서 내려줍니다. 뒤에다가 오, 록시 베이비! 자, 크로우 베이비와 록시 베이비 이렇게 변신을 해봤는데요. 와, 진짜 귀엽죠? 베이비 모드 중에서는 이 록시가 제일 귀여운 것 같아요. 와, 대박입니다. 자, 요렇게 제가 보유하고 있는 스타크로스 장난감들을 한 번에 이렇게 한 곳에 모아봤어요. 와, 굉장히 귀엽고 멋있는 제품, 변신이 되는 제품도 있고 합체가 되는 제품도 있고, 그 다음에 이 제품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전부 다 호환이 됩니다. 나만의 스타크로스를 만들 수가 있는데요. 그때 장덕대만의 스타일의 스타크로스를 한번 만들었었죠. 기억나시나요? 오늘 제품들을 이용을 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닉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이 날개 부분이 마음에 듭니다. 그죠? 야, 너무 멋있어요. 오, 크로우와 완전 다른 매력이 있죠. 다리 같은 경우에는 다리는 롱다리가 좋죠. 날개는 너무 멋있기 때문에 날개는 그대로 가도록 하고, 요 얼굴. 자, 그러면은 여기 록시에서 가지고 올 만한 부분이 뭐가 있을까요? 다리! 오, 록시 이 짤막한 다리도 분리가 되네요. 와, 되게 신기하네. 여기다가 다리가 짧으니까 오히려 새 같은데? 그죠? 팔은 누구 팔이 좋을까요? 길쭉한 팔. 자, 요런 요 팔. 오, 아이디어. 통째로 여기다가 요거를 붙였습니다. 보이시나요? <laughs> 장덕대 스타일의 스타크로스.